안녕하세요, 아린님. 예비고 1학년 여학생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사연을 올리는데요. 저는 고민이 아주 많습니다. 무슨 고민이냐고요? 바로 키 때문입니다. 저는 동생이랑 키가 비슷해요. 저는 155cm, 동생은 153cm로 거의 2cm 차이가 나요. 게다가 저와 동생은 4살 차이가 나는데 동생이 키가 크다 보니 주변에서 초딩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어머니랑 백화점에 가서 옷을 샀는데 제가 동생이랑 사이가 엄청 좋아요. 거의 뽀뽀할 정도로 무지 친구 같은 친자매입니다. 그러다 보니 직원들이 물어봐요.
저 아이는 몇 살이에요?
라고 물어서 예비고 1이라고 했는데 직원이 엄청 당황하시더라고요. 저는 옷을 얼른 사고 나왔습니다. 다 사고 내려가는데 어머니께서는 괜찮다고 말하시더라고요. 또 얼마 전에는 엄청 기죽을 뻔한 일이 있었어요. 저는 학원 친구들보다 키가 작은 편이다 보니 편의점이나 다이소 갈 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절 쳐다봐요. 저는 키 때문에 키 성장약을 1년 동안 복용을 하고 한약, 침까지 했는데도 키가 하나도 안 자라요. 또 저는 중학교 때는 먹고 앉기만 하다 보니 살이 찌기 시작했어요. 키가 안 크고 살이 찌다 보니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이상하게 살이 점점 찌고 있었어요. 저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을까요? 혹시 키 크신 분들하고 날씬하신 분들 있으시면 꿀팁 좀 알려주세요.